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중 몇 사람이 예수님에게 표적을 보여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믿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시는고 하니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일 표적은 이것밖에 없으니 다른 표적을 구해달라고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런 표적을 아무리 보여줘도 믿지를 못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표적이라 하는 것은 헬라어로 세메이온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의 뜻은 영어로 사인, 사인을 사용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하나의 기적으로 봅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인가 말씀하시는 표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신문을 보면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났구나, 그렇게만 보는 것이 세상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영의 눈이 열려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나 언제나 그것을 생각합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 사건 하나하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시나 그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성경이 있습니다. 또 날마다 전해지는 설교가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가, 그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은혜를 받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환상을 보려고 한다든지 다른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표적을 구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미 확실한 표적을 보여주었는데 다른 환상을 보여달라든지 어떤 특별한 이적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야말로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밖에 구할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아, 여러분, 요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수도 없이 괴롭혀온 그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의 수도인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 명령의 내용은 앞으로 사십 일 이내에 회개하면 살고 그렇지 않으면 멸망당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전하라는 것이죠. 그러나 요나는 이 나라가 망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도망을 합니다. 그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게 됩니다. 처음에는 배가 잘 나가는 듯 했지만 바다 깊은 데 가서는 풍랑이 일기 시작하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죽게 생겼습니다. 이때 이 배의 선장은 이 배의 재앙이 누구 때문에 생긴 것일까? 그것을 알기 위해서 그 배에 탄 사람을 대상으로 제비를 뽑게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배 밑에서 잠을 자고 있던 요나가 뽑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나가 자신을 바다에 던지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다에 던지게 됩니다. 요나를 바다에 던지니까 바다가 잔잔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죽지 않고 다시 살 수가 있었습니다. 요나는 자기가 죽지 않으면 다 죽게 된다는 것을 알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 때문에 풍랑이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빨리 죽어야겠다. 그래서 이 배에 탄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이 죽음을 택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나는 바다에 빠지자마자 큰 물고기의 삼킴을 당했습니다. 아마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결사적으로 회개를 하고 부르짖었을 겁니다. 그 속에서 몸부림을 치며 살려달라고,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회개하며 기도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때, 고난 당할 때 우리가 회개를 하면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사흘 만에 물고기가 바닷가에다가 토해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나 선지자가 죽지 않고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동안 있다가 살아나온 것처럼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될 것인데 이 표적 밖에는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사십 절에 보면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니느웨 성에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이 요나는 이제 마지못해 니느웨 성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금식하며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용서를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멸망시키려고 했던 뜻을 돌이키시고 그들을 살려 주심으로 이 니느웨 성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중보기도를 통하여 니느웨 성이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신 겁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이 신통치 않은 요나의 말을 듣고도 회개를 했던 것이죠. 그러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꾸짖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이 절에 보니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라. 그랬습니다. 이 남방 여왕은 시바 여왕을 가리킵니다. 이 시바 여왕은 솔로몬 왕을 보기 위해 먼 지역으로부터 지혜로운 말씀을 듣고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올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데도 들으려고 하지 않고 회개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심판 때에 이 여왕으로부터 정죄함을 받게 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이 확실한 사건이 가장 확실한 표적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날마다 이렇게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믿는 신앙이 진짜 신앙이요, 이것을 믿는 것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성경 말씀과 교회, 그리고 때때로 주신 설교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